야, 멋있다. 이게 봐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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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? 야, 이거 진짜 동영상 좀 찍어. 야, 그래. 야, 지금 여기가, 야, 해만 바다 봐라. 야, 진짜 멋있네. 아, 이게 뭐, 어, 제주도하고도 틀리네. 이게 저 동해바다, 여기가 동해바다라고 똑같네. 파도는. 아유, 이게 진짜 바다다. 예, 바다라는 게, 야, 진짜, 야, 이게, 아우, 진짜 장관이다, 장관. 야, 나 장관이라는 말을 이런 데서 써야지. 이거 아무 데나 쓰는 게 아니네. 아우, 저 파도 봐라, 저거. 사람 봐라, 야. 아, 야, 야, 야. 야, 저 파도, 야, <laughs> 아우, 더 가지 마. <laughs> 큰일 난다. 야, 야, 이거 봐라, 이거, 이거, 이거 난리 났다. 아, 야, 저 파도 좀 봐봐. 아유, 모자 날라간다. 우, 저, 저 봐. 저 산도 저, 야. 어따, 멋있다. 아하, 저 봐라. 저, 저, 저 봐. 아, 저, 저. 우, 우후. 이거 나, 나 한번 비춰줘봐. 야, 이쪽으로 비춰줘. 야. 몰.